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친구를 찾아보자.
전장의
만년서리! 기절 한 번 더! 점화! 살려주세요. 와, 나서스님 딜이, 와, 나서스님 뭐야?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rework를 받은 CC기가 안 그래도 좋았는데 적팀을 확실하게 초반부터 압살할 수 있는 아무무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원래도 제가 예전에 서포터로 썼을 만큼 Q스킬 판정이 되게 좋고 범위도 정말 길어요. 그렇게 확실하게 적팀한테 들어갈 수 있고 W로 지속딜도 넣을 수 있는데 이 스킬은 맞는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서 원딜을 상대하기 정말 좋음과 동시에 맞을 때마다 쿨 타임이 감소해서 이 스킬을 계속해서 돌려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는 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로 워낙에 롤에서 좋은 궁극기로 유명하죠. 따라서 이런 장점들이 굉장히 특출났었는데 이번에 패치를 하면서 Q스킬을 게이지처럼 모아놨다가 한번 쓰고 3초만 기다리면 Q를 한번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CC기가 굉장히 판정이 좋은 Q를 두 번 쓸 수 있게 되니까 적팀이 뭐 플래시를 쓰든 이즈 비전으로 도망을 가려고 하든 도주기가 있어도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게 되고, Q스킬 자체가 데미지가 센데 주문력 계수도 85%나 돼요. 그 85%나 되는 주문력 계수를 두 번 쓰다 보니까 딜도 워낙에 잘 나와서 딜 아무무로 갔을 때 라인전을 포함해서 중후반 한타까지 전부 터트릴 수 있습니다. 정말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한번 써보시면 느낄 겁니다. 그래도 아무무 서폿을 안 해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무 서폿에 대하여 일반 게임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고 일반 게임에서 즐기거나 아니면 손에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한 후에 랭크 게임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는 아무무 AP 계수가 워낙에 높은데 Q를 두 번 쓸 수 있어서 순간적인 폭딜이 들어가요. 이니시 근접 서폿인데 순간 폭딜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어둠의 수확을 더해주면 딜도 굉장히 잘 들어갈 뿐더러 아무무 W는 주변에 계속 지속댐을 주기 때문에 반피 이하로 떨어지면 W만 켜두면 알아서 어수가 쌓여요. 그래서 어수 쌓기도 쉽고 데미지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Q스킬이 순간적으로 돌진을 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돌발 일격을 들었을 경우에 암살에 훨씬 더 강한 힘을 보태줄 수가 있고 서포터인 만큼 좀비 와드, 그리고 궁극기가 워낙에 사기적이어서 궁극의 사냥꾼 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브룬으로는 초반에 계속 압박을 넣으면서도 피관리를 하기 위해서 비스켓 배달과 슈에물까지 들어주시면 됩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딜을 뽑아낼 수 있는 만큼 마간신을 가면 적팀에게 받는 물리 피해를 감소시키는 이 스킬과 더불어서 Q스킬 85% 두 번 쓰고 이 스킬도 주문력 개수 높은데 궁도 높아요. 이 말도 안 되는 딜을 위해 마간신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어 아이템으로 만년서리를 가게 되면은 만년서리 추가 효과 주문력 증가도 굉장히 달달한데 Q를 쓰고 속박을 시킨 다음에 만년서리로 또 1.5초 속박시키고 또 Q를 쓰고 속박을 시킨 다음에 궁극기로 속박을 시키고 말하는 것조차 입이 아플 만큼 굉장히 긴 시간을 CC기를 넣어서 한타는 물론이거니와 1대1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모렐로를 올려줌으로써 체력 증가량과 주문력 증가 더불어서 적팀한테 광역궁 넣으면서 피흡 감소까지 넣어줍니다. 정말 말 그대로 완벽한 킹갓 아무무의 완성이죠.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으로 존야까지 올려준다면 정말 말 그대로 게임 내에서 영향력만큼은 원톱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진짜 얼마나 사기적인지, 뉴메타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rework가 얼마나 좋은지 실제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하고 Q 충전. Nice. Q 충전 좋은데? 아무무 붕대 사거리가 엄청 길어가지고 아무무 붕대 사거리 진짜 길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버프 먹기 전에도 아무무 썼었는데 Q 거리가 좀 엄청나긴 하다.
미니언들이 생성.
Q 하나는 아껴둘게요. bottom에서 바로 킬각 볼 수도 있어서 이렇게 leash할 때 Q 한 번 쓰고 bottom 오면은 Q 한 번 더 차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좀 적팀이 앞으로 나온다면 바로 들교하면 됩니다. 좀 뒤에 있다가 앞으로 좀 나와서 카이사님이 딜각이 나올 때 들어갈게요. 굳이 점화 없는 상태에서 싸울 필요는 없거든요. 1초 또 기절.
적을 처치.
나이스. 진짜 Q 두 번 쓰는 게 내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데 CC기로서. 또 Q stack 쌓고 있거든요. 아, 이거 Q 아직 stack 덜 쌓였는데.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역시 카이사가 딜이 깔끔하다. bottom은 벌써 터진 것 같은데? 와드 하나 해주고 이렇게 라인 주도권을 가져왔을 때는 바로 렌즈로 바꿔주면 됩니다. 저희가 계속 이제 라인 밀면서 킬각을 볼 거기 때문에 Q가 두 번 쓸 수 있는데 개수가 말도 안 되게 높아. 개수가 85%인데 Q를 두 번 쓸 수 있어요. 제가 볼 때 너무 사기인데 이건? 아무무가 개수가 다 높아서 E도 50%나 되거든요. 근데 E가 평타에 맞을 때마다 쿨이 줄어들기 때문에 평타를 두 번 치는 bottom에서 특히나 이 스킬도 효율이 좋습니다. 이거는 라인 좀 땡기면 바로 킬각 나올 것 같죠? 점화가 돌았기 때문에 이거는 미니언 많아도 만약에 오면 싸울 거예요. 지금 아무무가 말도 안 되게 강하니까. 와, 판정 봐. 와, 그냥 혼자 괴롭히다가 나쁘지 않죠? 이렇게 원딜이 딜을 못 넣어도 세요. 와드도 한번 이렇게 지워줘요. 라인 밀 때. 어? 뭐야? 어?
적을
나이스. 아무무 W는 on/off 스킬이거든요. 싸움에 들어간다 그러면 W 켜놓고 있으면 알아서 어둠의 수확이 쌓입니다. 역시 만년설인가? 나 어디 가고 있어? 너 뭐야? 너 왜 top 가고 있어? 로밍 가야 되나? 자연스럽게 로밍 가야겠다. 이왕 여기까지 온 김에 로밍 한번 가볼게요. 잡았다. 뭐야? 누구세요? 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8초인데? 좀 기다렸다가 점화 걸어놓고 쓰레시님한테 기절.
적을
나이스. 아무무 서폿의 로밍 깔끔했다. 근데 피 없고 물약 없으니까 집 한 번 더 찍어줄게요. 상대 서포터가 죽은 상황이라 제가 집 갔다 와도 상관없거든요.
이제 뭐 6 찍었으니까 경험치에 크게 집착하지 않아도 돼요. 쫄킬 낸다. 아무도 안 온다.
학살 중.
나이스. 그냥 이제 걸리면 다 죽인다는 마인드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리신님이 위에 있네. 이거 가져야겠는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와, 진짜 깔끔한 예측이었다.
학살 중입니다.
상체도 터트렸고 다시 bottom으로 복귀할게요. 2대2 무조건 이기거든요? 저것도 물리면 잡는데 다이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Bottom dive 해야겠다. 쓰레쉬님이 이렇게 미드에 계시면 bottom에서 다이브 하면 됩니다. 와드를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바로 궁 써주고 도망가려고 하면 Q. 이제 QD 223. 오케이, 좋다. 궁쿨도 굉장히 짧죠. 이게 궁사 들어주다 보니까. 리신님 있는지 확인하고. 네, 리신님 조심해야겠다. 리신님이 bottom에 있으면 또 죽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레드로 가는 게 보였거든요. Q로. 동선이 파악이 되면은 그냥 정글러 호출하고 앞에서 밀어주면 됩니다. 붕대가 이상하게 어렵네. 참 갱호응은 정말 좋아요. 1코인 더 있네. Q 못 맞춰도 코인 한 번 더 주네요. 갱호응할 코인. 아, 아무 버프는 진짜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미니언한테 맞으면 쿨 타임 줄어드는 거 보이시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무가 그냥 공격 받을 때마다 쿨 타임 줄어들기 때문에 bottom에서 진짜 이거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가기 전에 서포터니까 와드는 꼭 지워주고. 79골드? 그러면 자연스럽게 정글러인 척 두꺼비를 하나 먹습니다. 사실 늑대가 더 먹기 쉬운데 가까이 있으니까. 조이님이 윗정글에 있으니까 상관없거든요. 먹어도. 구경하면서. 아, 저 두 분이 잘 크네. 곤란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이라는 챔피언이 킬을 굉장히 잘 먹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콤 내볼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내볼까요? 리신이 연지나가나? 어? 뭐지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달의 힘죠. 만년서리 아무도 안 오나? 궁! 그렇지. 역시 카이사님을 믿었어. 항상 빠질 때는 와드하고 빠지는 게 좋아요. 깊숙이 들어간 만큼. 하고 좀 피해복이 많기 때문에 선혈에다가 심파까지 있거든요. 빠르게 망각의국 올려줍니다. 이제는 저희가 4용 봐야 되거든요. 이럴 때 4용 봐야 될 때는 와드를 한 1쪽에다가 하나 정도만 해두고, 아직 근데 용 4분 남았으니까 상체 한번 찔러줄게요. 용이 얼마 안 남았으면 안 가는데.
만년서리! 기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아무무가 한 번 물면 움직일 수가 없네요. 방금 궁도 없었는데 Q 만년서리 Q 하니까 도망을 못 가네. 이게 플 쓰거나 점멸 써도 따라갈 수 있거든요. 아, 플이랑 점멸 똑같은 말인데? 이게 아무무 W가 최대 체력 비례라 말씀드린 만큼 W 딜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지금 500, 600 엄청 바론에 딜 잘 들어가요. 그래서 오브젝트 먹을 때 도와주면 좋습니다. W 하나 찍었는데 막 데미지 1000 들어가고 그래요. 그냥 확실하게 잡을게요. 플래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골치 아프거든요. 무무님 그거 좋아 보이네. 유일한 변수가 지금 나서스님인데 최대한 나서스님은 안 마주치는 걸로 할게요. 적정글을 서성서성 거리다가 누가 보이면 잡을게요. 어? 여기 왜 늑대가? 흔한 서포터의 정글. 카정할 때는 하나 남겨두면 됩니다. 그럼 적팀이 성장이 안 돼요. 이제 용 1분 남았거든요. 슬슬 이제 한 1분 남았으면 서포터는 계속 용 의식해야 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만년서리! 기절 한 번 더! 점화! 살려주세요. 와, 나서스님 딜이, 와, 나서스님 뭐야? 아무무가 크기가 작아서 그런가? 뭔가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죽을 뻔했네. 자, 이제 모렐로까지 나왔죠? 아마 이제 슬슬 게임 끝날 것 같거든요? 용 바로 먹어달라고 하면 그애님 아까 용 잘 드시던데. 저는 용 근처 시야만 먹어둡니다. 아, 나 궁 있었으면 진짜 아크샨 잡았는데 지금은 누가 더 있을지 몰라서 안되겠다. 그렇다. 와, 너무 잘 들어갔는데? 만년서리! 아, 뚝배기 깨지겠다. 오! 사는 줄 알았잖아. 쓰레쉬님의 궁 데미지도 굉장하네요. 뭐 아무튼 이런 인식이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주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죽음이 아닐까. 그저 킹무무. 자, 그리고 다음 템으로는 이제 존야 올려주시면 됩니다. 존야 올려서 적팀한테 모렐로 딜이랑 CC기 넣을 수 있는 만큼 다 넣어준 다음에 존야로 한 턴 버티면 돼요. 그럼 완벽한 킹무무의 탄생입니다. 궁쿨도 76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한타 끝나자마자 바로 또 찼죠? 이 상태로 그냥 싸울 준비를 합니다. 한 명만 잘라도 괜찮아요. 오, 뭐야? 그런가? 와, 진짜 아무도 안 껴주네. 아무무가 이러니까 친구를 사귀고 싶다고 하죠. 자, 이렇게 아무무강의 마치는데 진짜 이번 패치로 인해서 성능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 쿨 타임도 짧은데 딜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도 칭찬받는 극딜 아무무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